반갑습니다. 좋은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하시는 일 잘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체목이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사칸 고가를 소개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남 창녕군 창녕읍에서 약 십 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토지 총 면적은 백구십칠 평이고 건축물은 사칸 고가가 있으며 옆에 보면 별채 건물도 있고 또 오른쪽에는 창고 건물도 있습니다. 집 뒤에는 낮은 산이 등을 지고 있습니다. 앞마당이 넓고 집 앞이죠. 집 앞도 저 멀리 산이 보이면서 전망도 좋습니다. 조금 후에 상세히 보시겠지만 상시 거주용도 좋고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 괜찮습니다. 간략하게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별채 건물입니다. 앞쪽에 보면 마루가 있고 군불 아궁이 방이 있습니다. 본채 내부 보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마루, 방 두 칸, 욕실, 주방 옆에 보면 세탁기가 들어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기둥이나 서까래, 대들보, 마루 등 체목이 아주 튼튼하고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현대식 구조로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상시 거주용도 좋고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 괜찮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요즘 임장활동을 해보면 체목이 튼튼하고 보존이 잘된 고가는 아주 귀한 물건입니다. 고가를 찾고 계시는 분은 끝까지 한번 잘 검토해 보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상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도로 보겠습니다. 시골 골목길 치고 도로도 넓은 편입니다. 승용차는 대문 앞까지 쉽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대문 보이죠? 대문 앞쪽에 주차 이렇게 한 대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외곽 경계 지점은 빙 둘러 흰색 철 펜스로서 잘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토지 백구십칠 평 중에 도로조 왼쪽에 이 도로 부분도 일부 로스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로도 대지 백칠십칠 평 안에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대문입니다. 마당 안에도 주차를 하려면 할 수가 있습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백구십칠 평입니다. 대문 앞에 서서 전체적인 모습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별채 건물이 있고 한가운데 사칸 본채 건물이 있으며 또 옆에 보면 큰 창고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마당이 아주 넓고 잔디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유실수도 몇 그루 있으며 마당이 넓어서 어린아이나 강아지들이 뛰어놀기도 좋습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먼저 본채 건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축물 대장 및 등기가 있으며 지붕은 칼라강판으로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동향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앞쪽에 보면 장독대를 보관한다든지 예쁜 화분을 둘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마당보다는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높게 이렇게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샤시문이 잘 되어 있죠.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 주택은 저희 사무실에서 약 삼 년 전에 중개를 드렸던, 중개를 했던 매물입니다. 앞에 서까래 한번 보십시오. 서까래가 튼튼하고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집 앞의 전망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들어가는 출입구는 앞쪽이죠. 마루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오른쪽에 보면 주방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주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 앞쪽에 이렇게 샤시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현대식 구조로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도 깨끗하죠. 왼쪽으로 마루하고 방 두 칸, 저기 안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보면 또 세탁실 겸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세탁기가 들어있죠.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샤워기도 같이 달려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넉넉하고 좋습니다. 시골집치고 주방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마루입니다. 마루 한 바닥 한번 보십시오. 반질반질하고 아주 튼튼하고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위에 석가래나 기둥, 보아 한번 보십시오. 체목이 튼튼하고 멋집니다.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 한번 보겠습니다. 간혹 주인분이 다녀가시는 관계로 벽지는 아마 습해가지고 약간 누렇기는 합니다. 누수는 없습니다. 지붕이 개량이 되어 있어서 순수 흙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젠 맨 좌측편이죠. 안쪽에 있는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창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환기가 잘 됩니다. 내부 구조는 앞쪽에 보면 튼튼한 마루가 있고 방 두 칸, 주방, 욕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이젠 별채 건물 한번 보겠습니다. 별채 건물도 지붕은 강판으로 이렇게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방이 한 칸 있고 창고 공간이죠. 창고 공간이 두 칸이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이렇게 마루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출입문이 있죠. 출입문이 있고 또 옆에 보면 또 보조문이 있습니다. 아궁이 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궁이 보이죠? 여기는 창고입니다. 저기 맞은편 보이죠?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이젠 본채 우측편 쪽에 있는 창고 건물 한번 보겠습니다. 창고는 지붕은 스레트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지금 나무 테이블 보이죠? 테이블이나 이런 것을 두고서 바베큐 파티를 해도 좋고 쉼터 공간으로 활용해도 괜찮습니다. 필요 없다면 창고는 철거하면은 미관상 보기도 좋고 마당도 훨씬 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본주택에서 창녕 남지읍은 십오 분, 창녕읍은 약 십 분 거리입니다. 상시 거주용도 가능하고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구십칠 평, 주택은 본채, 별채, 창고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